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6월 19일 수요일입니다. 558회차 영상이고요. 제 영상에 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부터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오늘 날씨가 어제보다 살짝 또 더 덥다고 하는데 참 걱정입니다. 이럴 때 또 수분 보충 충분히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건강관리도 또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남부지방부터 이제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죠. 이제 본격적으로 더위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또 아주 가격 착한 아이들 짧게 영상 한번 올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또 재밌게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면서도 무덥지만 오늘 하루도 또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가격 아주 착하지만 굉장히 좀 깔끔하고요. 산뜻한 아이들 이렇게 또 8개 푸짐하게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5,000원입니다. 8개 세트 묶어드리면 40,000원이고요. 이 아이들도 수입분 아니고요. 국산 공방분입니다. 요렇게 꽃그림 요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입구 사이즈 제법 넉넉합니다. 11.5 나오고요. 키는 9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색감 아주 시원스럽게 생겼죠. 이렇게 역시나 꽃그림도 산뜻하게 그려져 있고요. 입구 사이즈 12.5 나오고요. 키는 역시나 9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 빨간 포트하고 요 아이하고 비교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요렇게나 넉넉합니다. 안쪽에 쏙 들어가서 요 정도 여유 있는 아이예요. 키는 비슷하게 생겼죠. 이 아이들 빨간 포트 또 충분히 식재 가능한 아이들이고요. 자그마한 창 신기에 딱 좋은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8개 푸짐하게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은 40,000원이고요. 요즘은 또 이렇게 저렴한 아이들이 많이 필요하시잖아요. 여기에 덤 하나 챙겨드릴게요. 같은 색감으로 이렇게 하나 챙겨드리고요. 뒤쪽도 시원스러운 색감 5,000원짜리 덤 하나 챙겨드립니다. 덤 이렇게 2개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40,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8개 세트 묶어봅니다. 역시나 개별 단가 5,000원이고요. 8개 세트 묶어드리면 40,000원입니다. 뒤쪽은 시원스러운 색감의 푸른빛이고요. 앞쪽은 깔끔한 색감입니다. 역시나 꽃그림 산뜻하고 깔끔하게 그려져 있고요. 이 아이들은 전부분이 살짝 좀 프릴프릴한 느낌이죠. 라인이 살짝 들어가서 전부분 살짝 프릴프릴하고요. 깊이감이 살짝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목대 있는 아이들 신기도 좋고요. 군생 신기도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입구 사이즈 11cm 나오고요. 키는 10cm. 뒤쪽 아이 같은 경우는 12cm 나옵니다. 키는 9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뒤쪽에 있는 아이들이 화면상에는 굉장히 좀 적어 보이잖아요. 앞에 아이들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비교 한번 해봐 드릴게요. 지금 요 느낌이에요. 요렇게 비슷한데 키만 좀 살짝 큰 것 같습니다. 이렇게 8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 40,000원이고요. 여기에는 덤 챙겨 드릴게요. 여기에 하나 덤 챙겨 드리고요.
여기에도 덤 따라갑니다. 대신 이 아이들은 이제 딱 이렇게 5개 남아 있어요. 요렇게 지금 재고가 딱 요렇게 5개 있는 아이 세트 묶어드리고요. 이렇게 10개 푸짐하게 세트 묶어드리면서 이 아이들 또 세트 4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8개 세트 묶어옵니다. 이 아이들은 재고가 그리 많지 않은 아이들입니다. 이제 저렴한 아이들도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보내드리고 있는데 <laughs> 재고가 이제 거의 소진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재고가 조금 남았는데 이 아이들이 이렇게 딱 2개 남아 있고요. 이 아이들은 또 이렇게 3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아 모아 세트 한번 만들어 보고요. 이렇게 8개 푸짐하게 세트 묶어서 역시나 4만원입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 키가 좀 살짝 크고요. 이 아이는 살짝 적습니다. 입구 사이즈 12.5 나오고요. 키는 10cm, 앞쪽 아이는 12cm 나오고요. 키는 8.5 됩니다. 이 아이는 12.5 정도, 12.5 정도 나오고요. 키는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격 아주 착한 아이들 8개 세트 묶으니까 4만원이고요. 여기에도 역시나 딱 2개 남은 아이입니다. 요 아이 5,000원짜리예요. 요렇게 덤 2개 챙겨드릴게요. 사이즈는 이 아이들하고 같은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5,000원짜리 덤 2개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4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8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앞쪽 아이들이 재고가 딱 3개 남은 아이들이고요. 뒤쪽은 아직 살짝 여유가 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재고가 계속 소진되고 있기 때문에 이 재고가 소진되고 나면 이렇게 또 좋은 아이들 올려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은 또 이렇게 저렴하고 가격 착한 아이들이 많이 필요하시니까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8개 세트 묶어서 역시나 4만원이고요. 이 아이는 깊이감이 살짝 있는 롱분 스타일입니다. 12cm 나오고요. 키는 11cm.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입구가 살짝 펼쳐진 컵분 형태죠. 12cm 나옵니다. 입구는 10.5 살짝 넘고요. 이 아이들은 목대 있는 아이 신기도 딱 좋고요. 군생이나 창신기도 딱 좋고요. 이 아이들은 역시나 뭐 군생이나 창신기도 딱 좋은 아이들입니다. 그림도 굉장히 좀 깔끔하고 산뜻하게 그려져 있고요. 색감 역시 차분하면서도 깔끔합니다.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아이들 8개 세트 묶으니까 4만원이고요. 여기에는 덤을 챙겨드리는데 이 아이도 딱 이렇게 2개 남아 있어요. 굉장히 시원스럽기도 하고요. 산뜻하고 아주 깔끔합니다. 이 아이들은 사이즈가 살짝 더 커요. 5,000원짜리 치고 굉장히 좀 사이즈 좋습니다. 내경 사이즈가 11cm 나오고요. 키는 11cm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라인이 살짝 이렇게 펼쳐져 있어서 흙 들어가는 양은 좀 제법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고요. 군생이나 창신깨도 딱 좋고요. 역시나 목대 있는 아이 신깨도 딱 좋은 것 같습니다. 5,000원짜리 산뜻한 아이 덤 2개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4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8개 세트 묶어봅니다. 뒤쪽은 시원스러운 느낌이고요. 앞쪽은 아주 깔끔한 아이들입니다. 역시나 그림도 차분하면서도 아주 깔끔하게 그려져 있고요. 뒤쪽은 이렇게 국화를 또 표현한 것 같습니다. 전부분 살짝 프릴프릴한 느낌이고요. 깊이감이 살짝 있는 롱분 스타일입니다. 사이즈는 뭐 비슷할 것 같은데 화면상에는 앞쪽이 훨씬 커 보이죠. 12cm 나옵니다. 키는 11cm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2.5 나오고요.
키는 10.5 됩니다. 키는 앞쪽이 살짝 크긴 한데 입구 사이즈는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8개 푸짐하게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4만원이고요. 이 아이들은 앞쪽 3개 있죠? 2개 같은 아이 2개 덤 챙겨 드릴게요. 이렇게 이 아이들은 재고가 한 서너 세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차분한 아이들 아주 가격 착하죠. 5개, 아유 5개가 아니죠. 갑자기 왜 5개인가요? 5,000원짜리 8개 푸짐하게 세트 묶어서 4만원이고요. 거기에 덤을 2개 챙겨드립니다. 덤 2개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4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살짝 롱분 스타일로 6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개별당 5,000원이고요. 6개 세트 묶어드리면 3만원입니다. 이 아이들도 수입분 아니고요. 국산 공방분이고요. 지금 이렇게 시원스러운 색감의 파랑색이 딱 재고가 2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요렇게는 한 세트밖에 묶어드릴 수 없어요. 6개 세트 묶어서 3만원이고요. 사이즈 제법 넉넉한 롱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8cm 나오고요. 키는 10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색감도 차분하면서도 아주 깔끔합니다. 입구 사이즈 이렇고요. 입구 사이즈는 빨간 포트하고 비교해드리면 살짝 적은데 키는 한 1.5 정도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목대 있는 아이 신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목대 있는 아이 신기 딱 좋고요. 가느다란 잎장 하나씩 올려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격 착한 아이들 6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은 3만원이고요. 여기에는 무려 덤을 몇 개나 챙겨드릴까요? 2개, 4개, 이렇게 2개씩 맞춰드리는 거예요. 덤을 5,000원짜리 덤을 4개씩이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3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사이즈 제법 넉넉한 아이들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9,000원이고요. 3개 세트 묶어드리면 27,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입구 사이즈가 12.5 나옵니다. 내경 사이즈가 12.5 나오고요. 키는 9cm 좀 살짝 넘는 아이예요. 역시나 색감 차분하면서도 아주 깔끔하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고요. 역시나 이 아이들도 국산 공방분입니다. 수입분 아니고요. 9,000원짜리 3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은 27,000원이고요. 여기는 덤을 하나 챙겨드릴 거예요. 흰색으로. 이렇게 4가지 컬러로 있거든요. 그래서 9,000원짜리 이렇게 덤 하나 올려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27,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개별 단가 9,000원입니다. 3개 세트 묶어드리면 27,000원이고요. 이 아이들은 살짝 사각 롱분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전부분 살짝 조각된 듯한 이런 느낌이고요. 입구 사이즈 10cm 이렇게 역시나 10cm 좀 살짝 안 됩니다. 9.9, 뭐 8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키는 12.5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아이들이고요. 역시나 수입분 아니고 국산 공방분입니다. 이렇게 3개 세트 묶어서 27,000원이고요. 여기도 덤 챙겨드리는데 이렇게 살짝 다른 컬러로 이렇게 4가지 컬러로 나옵니다. 만약에 색상을 이렇게 같은 컬러로 원하시면 주문 주실 때 이렇게 색상 표현해 주시면 제가 색상 맞춰서 보내드릴게요. 대신 재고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아이들도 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3개 세트 묶어서 3만 아니죠. 27,000원이고요. 거기에 9,000원짜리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27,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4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20,000원입니다. 4개 세트 묶어드리면 80,000원. 이 아이들은 오늘 50% 할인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이렇게 4개 세트 묶어서 40,000원이고요. 이 아이들 식재하면 어떤 느낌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 아이입니다. 중품 정도 창이나 군생 심기에 딱 좋은 아이들이고요. 디자인도 아주 심플하면서도 색감도 아주 깔끔합니다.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생겼고요. 입구 사이즈 아주 넉넉하게 생겼습니다. 요런 아이들이고요. 요 아이들 4개 요렇게 세트 묶어서 80,000원인데 오늘은 40,000원 챙겨드릴 거고요. 사이즈를 바로 재봐드려야겠네요. 입구 사이즈 16.5 나옵니다. 키는 12cm 되는 아이들 이렇게 사이즈 넉넉하고요. 역시나 색감 차분하죠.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렇게 덤도 챙겨드릴게요. 50% 할인하면서 덤을 이렇게 두 개씩이나 챙겨드려 봅니다. 이렇게 덤 두 개 챙겨드리고요. 이렇게 푸짐하게 6개, 6개면 이 아이들이 얼마죠? 26, 2, 6, 12, 120,000원입니다. 120,000원인데 3분의 1 가격으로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120,000원짜리 대폭 할인해서 80,000원씩이나 할인하면서 이 아이들 세트 40,000원 드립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사이즈 아주 넉넉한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30,000원입니다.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60,000원이고요. 이 아이들도 오늘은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40,000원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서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자, 또 자연스러운 사각분이고요. 17cm 나옵니다. 이렇게 16.5 살짝 넘고요. 키는 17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또 식재했을 때 어떤 느낌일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 뒤쪽에 지금 철화 식재 있는데 이걸 보이시죠? 사이즈 제법 넉넉하고요. 굉장히 좀 깔끔합니다. 이렇게 요 아이. 이 아이들도 창 심기에, 창이나 군생 심기에 딱 좋고요. 저렇게 또 철화 심어도 아주 깔끔합니다. 디자인도 심플하면서도 색감도 아주 깔끔하고요. 색상은 이 아이들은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딱 이렇게 한 세트 올려드릴 텐데 또 다른 색상 원하시면 문자 주실 때 이렇게 하시면 제가 또 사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은 60,000원이고요. 거기에 20,000원 할인되면서 세트 40,000원이고요. 가운데는 같은 아이인데 색상만 다릅니다. 이렇게 30,000원짜리 덤을 하나 챙겨드릴게요. 이렇게 덤 하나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40,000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주 가격 착한 아이들이죠. 저렴하게 세트 묶어서 또 덤도 챙겨드리고 할인도 해가면서 영상 한번 꾸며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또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또 영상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또 저녁에 매장에 있는 아이들 적절하게 세트 묶어서 보다 더 알찬 구성으로 다음 영상 들고 여러분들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